유재석 씨 성공 안 했고 실패했고 송지효, 김종국 씨 성공했죠. 그래서 타워 가시면 유재석, 아니 송지효, 김종국의 사진이 붙어 있어요. 그리고 우리나라 현대건설에서 건설을 한 건축물이에요. 잠시만요. 예. 저희 지금 마카오 같은 경우는 한국 서울이랑 좀 비슷하다 생각하시면 되세요. 여기 강이 보이시죠?
네.
강을 중심으로 해서 강남과 강북이 개발이 되어 있어요. 강북은 구도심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저희는 낮에는 일단 구도심 투어를 하실 거예요. 그러고 나서 저녁에는 식사도 하고 강남에 가서 신도시에 야경 투어를 하시고 홍콩으로는 버스를 타고 돌아가세요. 얘기 들으셨죠?
네.
오늘 저희 홍콩 가시는 버스는 세계에서 최장 길이에요. 55km나 됩니다. 근데 오늘 배 타고 오실 때는 1시간 걸리셨죠? 저희 버스 타고 가시는 기간은 35분이면 홍콩에 도착하십니다. 그리고 저희 가족분들 오늘 다 한국으로 돌아가시나요? 네. 그래서 저희 홍콩 이철신 가이드랑 시간 잘 조율해서 바로 공항 옆으로 버스 타고.